네, 일 번지에서 만난 사람 오늘은 이재명 후보 호남 지역 방문에 동행했던 더불어민주당 민형배 의원 만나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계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상임위원회가 있어서 저희 열 시부터 상임위원회를 열어가지고 지금 공청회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이 인터뷰하려고 잠깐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laughs> 예.
광주 같이 가셨죠?
예, 예. 지금 아마 이재명 후보는 열한 시 십오 분부터 조선대에서 광주의 대학생들하고 아마 대화를 하려고 만날 준비를 하고 계실 겁니다.
예. 예. 이재명 후보 호남 방문이 삼 박 사 일이에요? 사 박 오 일이에요?
<laughs> 정확하게 하면 사박 오일이죠.
예.
왜냐하면 그 오일팔 그 증언, 헬기 사격 증언했던 그 이광영 님이 이렇게 작고하셔서 그날 저녁 늦게 광주에서 그 조문을 하셨거든요.
예. 음. 그랬죠.
그 상가에 조문을 하셔서 그렇게 따지면 사박 오일이 맞습니다. 오늘까지. <laughs> 예.
그러니까요. 삼 박 사 일 일정이라고 했는데 보니까 그것까지 따지면 오 일간 호남 지역에 머무는 거더라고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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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금, 토, 일, 월 이렇게 닷새죠. 예.
그리고 이재명 후보 부인은 미리 또 내려가 있었지 않아요?
아마 뭐 그렇게까지 따지면 한 오박 육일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호남에 아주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신경이 좀 쓰이는 상황이긴 하죠.
아, 그럼요. 호남은 저희 민주당 입장에서는 특별한 곳이죠. 공을 좀 들여야 되죠. 물론 어제 그 내용이 지금처럼 호남이 텃밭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관심을 간다가 아니라 호남이 죽비고 회초리다, 이걸 어제 메시지 중에 강조를 했었는데요.
예. 예.
아시는 것처럼 광주 전남은 음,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민주 진보 진영, 개혁 진영에 크게 영향을 미치죠.
예.
그 아시는 것처럼 지금 민주당이 여전히 뭐 강세이긴 하지만 옛날 같은 몰표가 나오진 않거든요.
그래요.
그 이천십칠 년 대선 때는 사실 지금 대통령인 문재인 후보가 광주에서는 육십일 점 일 퍼센트, 전남에서는 오십구 점 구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안팎 얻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저희 후보가 칠십 퍼센트 안팎이에요.
네. 예.
그러면 그때보다는 낫지만 예전에 노무현, 김대중 두 분 대통령이 후보 시절을 득표한 것에 비하면 좀 많이 부족하죠, 지금. <laughs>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지금 대개 전국적으로 보면 윤석열 후보하고 저희 이재명 후보가 박빙이라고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박빙 싸움일 때는 호남 득표가 예전처럼 팔, 구십 퍼센트로 올라가 주면 승산이 있을 거고, 이게 또 단순히 그런 수치상 공학적으로뿐만 아니라 아시는 것처럼 이 호남의 그런 여론이 다른 지역, 특히 수도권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 수도권과 연동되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 호남 자체는 사이즈가 좀, 표 사이즈가 좀 작다, 작아도 호남의 표심은 전국의 민주진영에 이렇게 영향을 크게 미친다.
예. 예. 네. 그렇죠.
어, 심지어는 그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예.
저희 당의 호남 지지율이 낮으면, 저희 당 후보의 호남 지지율이 낮으면 국민의힘 같은 야당에서 공격 소재가 되기도 하잖아요. 예.
호남을 민주당의 텃밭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런데 이재명 후보가 그 전에 비해서 압도적이고 일방적인 지지를 아직은 못 얻는 이유 뭐라고 보십니까?
예. 음, 호남 분들이 어제 이제 그 열기는 되게 뜨거웠는데요.
예.
지표상으로는 지금 아직 그런 열기가 반영이 덜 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그거는 예, 우리가 짐작할 수 있지만 호남 분들이 그렇게 쉽게 움직이는 분들이 우선 아니고, 즉 호남하고 이재명 후보가 이 지향이나 가치나 노선이나 이런 게 좀 어, 일치함, 일치, 그러니까 동질성을 보여야 이게 확 쏠리는 건데, 그게 이제 지난번 경선 과정을 통해서 약간, 약간은 좀 괴리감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것이 좀, 어, 일체화하면 아마 그러면 저가 어제 그 열기로 봐서는 뭐 회복되지 않을까.
음. 예. 음.
지난번 노무현 디제이 뭐 김대중 대통령 때만큼 회복되지 않을까. 심지어는 어제 지역 언론에서는 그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김대중 때보다 더 뜨거운 열기 이런 제목을 뽑은 곳도 있더라고요.
어.
예.
그래요.
그래서 아마 그렇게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예.
그런데 그 이재명 후보가 꼭 경상북도 출신이라서가 아니라 지금은 유권자들이 어느 후보가 와도 예전처럼 막 이렇게 그런 뜨거운 팬덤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긴 해요.
명확하게 따집니다.
예.
특히 호남은 정확하게 우리하고 간이 맞는지 이걸 봅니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우리하고 간이 맞아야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호남의 그런 정신, 개혁 성향, 이 미래에 대한 고민 이런 것들하고 맞아 떨어져야죠. 그걸 좀 이렇게 톡톡톡 점검해 보고 있는 시기 아닌가.
예.
그런데 어제 열기로 보면 상당히 일치하는 그 강도가 강해지기 시작했다, 이제 이렇게 봅니다.
음. 어떤 지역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 때 가장 뜨거운 것 같습니까?
어제 말씀이신가요?
이번에 호남에서.
어제, 아, 예, 예. 음, 어제 제가 송정시장, 광주 송정시장을 제가 이렇게 함께 동행을 했었는데요.
예. 지역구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민생에 다가가는, 그리고 광주의 어떤 정의로움이 표현되면, 특히 일 번은 민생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아. 예.
그러니까 시민들의 삶과 그 후보의 이 표현이나 행태가 그리고 역사가 일치하는 모습을 보이면 그때 폭발적인 것 같아요. 어제 제가 깜짝 놀란 게 연세 많은 그 여성분들, 그러니까 어머니들이죠.
음. 예. 예.
어머니들이 그냥 이렇게 막 껴안고 심지어는 울먹이고 그러면서 꼭 대통령 되라, 되라.
음. 예.
그렇게 되게 아주 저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격렬하게 응원을 하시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일정이 어떻게 되시죠?
아마 지금 조금 있다가 말씀드린 대로 조선대에서 시작을 하시면 음, 아마 마지막에는 저쪽 그 영광에서 마무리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영광 간다면서요. 예.
그러니까 광주에 계시다가 다시 예, 그 점심은 오일팔 관계자분들하고 하시고 영광으로 오후에 가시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호남 일정의 마지막이 영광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영광이 이제 이낙연 후보 고향 아니에요.
예, 다들 그렇게 의미 부여를 하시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마지막으로 영광을 잡은 건 아닙니까?
뭐 꼭 그런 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만, 그러나 그런 전략적 그 의도가 제가 보기에는 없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이재명 후보 옵니까 안 옵니까?
어, 아, 이재명 후보가 가시는데 이낙연 전 후보가 오시느냐 안 오시느냐 그 말씀이신가요?
아, 이낙연 후보.
아, 그거 제가 모릅니다, 사실.
예.
<laughs> 그런데 뭐 아침부터 들어보니까 그런 깜짝 이벤트가 있느냐 뭐 이러시던데 오시고 오시지 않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예.
오늘 일정이 좀 서로 안 맞았답니다. 이미 다른 쪽에 이제 대통령 후보 일정이라고 하는 게 그 준비는 미리부터 해도 공개는 나중에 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래도 이낙연 후보가 지금 뭐 선대위 고문 아닙니까? 그리고 선거운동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고 후보보다 더 중요한 일정이 어디 있어요?
<laughs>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릴 것도 아니고요.
<laughs>
<laughs> 그런데 두 분이 이제 뭐 같이 이 대선 승리를 좀 같이 좀 읽어보자 이런 데 일치하고 계시는 것 같수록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민영배 의원께서는 이제 이재명 후보를 호남 지역 의원 가운데 맨 먼저 지지하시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이제 이낙연 전 총리 대표 계속 이제 경선 과정에서 치열하게 싸웠지만 나중에 손도 잡고 또 악수도 하고 원팀 얘기를 했는데 어떠세요?
네.
지금 보면은 과연 정말로 한 팀이 됐나 궁금합니다, 사실.
오, 저는 그거는 의심의 여지 없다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민주당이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무슨 하자가 있거나 그러지 않았을 때 일시적으로 반발하거나 조금 다른 것처럼 보여도 결국은 대선 승리라는 대의 앞에 다들 복무를 하게 돼 있고 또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그렇게 해왔는데 이번이라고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예.
다만 이제 호남에서 굉장히 팽팽했지 않습니까?
예. 네.
실제로 아주 간발의 차로 그 당시에 이낙연 후보가 이겼고요. 광주 전남에서.
예.
그랬기 때문에 그 팽팽한 그런 것들이 여운이 좀 남아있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 두 분이 대선 승리라고 하는 역사적 이 대의에, 대의명분에 함께 한다 이 대목에 대해서는 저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봅니다.
네.
다, 지금 어, 어제도 약간 그런 게 있었습니다만은 그 열성적으로 지지를 하다 보면 그 이제 리더가 그렇게 가도 같이 하던 분들이 한꺼번에 확 따라가지는 못하는 게 있죠. 그래서 그런 시간이 약간은 필요할 텐데 지금은 내놓고 다들 함께 해야 되지 않느냐.
예.
어제도 다들 그렇게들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예.
아무튼 오늘 영광에서 깜짝 출연했으면 하는 기대 갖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예.
예, 한번 보죠.
제가 거기까지는 전망을 정확하게 해보지는 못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알아도 얘기하면 또 서프라이즈가 안 되죠, 뭐.
아마 그러나 이제 거기서 나오는 그 메시지를 보시면 제가 짐작할 때는 그런 부분에 대한 말씀을 오시든 안 오시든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광주에서 깜짝 놀랄 발표가 하나 있었는데 광주여고 삼 학년 학생을 공동선대위원장.
최진희 학생의. 예, 예.
하하. 누구 아이디어예요? 우리 민의원님 아이디어입니까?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마 송갑석 의원, 위원장이시잖아요. 시당위원장이.
예, 예.
송갑석 위원장이 중심이 돼서 시당에서 그런 아이디어를 낸 것 같고요.
예.
거기에 저희 의원들이 모두가 오케이, 아주 좋다.
오.
이렇게 이제 합의를 했습니다.
놀라웠어요. 남진희 학생. 그런데 이 학생이 보통이 아니에요. 소감을 이야기하는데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이렇게.
<laughs> 예, 그 대목에서 다들 그 웃음을 터뜨렸는데요.
<laughs>
이 학생이 보니까 그 지금 기후위기 그 대응하고 그런 그 활, 기후위기 활동가 하는 그 툰베리 있잖아요.
예. 툰베리.
그런 느낌이 탁 오던데, 어, 보니까 이 학생이 이미 그 광주 고등학생 그 의회가 있어요.
그래요. 학생의회 의장을 했더만요.
예, 거기에 의장 출신입니다.
음. 아.
예, 그러니까 이 사회에 대한 관심이나 정치에 대한 그런 그 호기심 같은 게 강하고 이런 기회에 자신도 직접 나서서 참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에 음, 나름대로 이 보람을 느끼고 그러면서 용감하게 용기 있게 그렇게 나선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잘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laughs> 그래요. 아주 기대가 되는데 언제 한번 만나봐야 되겠습니다.
예. 인터뷰 한번 하시죠, 뭐.
예, 그렇게 하죠.
<laughs> 예. 예.
한번 나와주세요 또. 예, 오늘 상의 때문에 바쁘신데도 이렇게 전화 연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민형배 의원 전화 연결해서 이재명 후보 호남 방문 관련해 얘기 나눠봤습니다. 전하는 말씀 듣고 국민의힘 임승호 대변인 만나보겠습니다.